안녕하세요. 저는 산본아름다운교회 예수제자훈련학교 십삼 기 한마음팀 섬 담당 씨마입니다. 제 고향은 네팔입니다. 네팔에서 왔습니다. 우리나라는 힌두교 국가입니다. 태어나서 저도 십칠 년 동안 힌두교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힌두교에는 많은 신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엄마가 한 신의 신복자였어요. 엄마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는 몰랐지만 너무 적그리스도였고 기독교인을 미워했습니다. 제 학교 생활 때 학교에 기독교인 친구들이 있었는데 가끔 친구들이 집에 왔을 때 엄마가 화가 내시고 또 힌두교인들은 황금물을 뿌리면 어, 순수해질 것이 믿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떠난 후 엄마는 집과 자신의 몸에 황금물을 뿌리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저희 엄마 같지가 않았어요. 얼굴 안색도 변했고 행동도 변했고 말투도 변했고 너무 무서웠어요. 엄마는 귀신 들림으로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한 달 동안 엄마는 귀신들이 가르쳐준 대로 행했습니다. 시작 때는 엄마가 엄마의 신이 큰 축복을 주셨다고 어, 기뻐했습니다. 어, 시작, 어, 네. <laughs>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엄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도 없고 너무 두려웠어요. 엄마의 그 모습, 그 고통에 저하고 우리 아빠하고 동생이 도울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 몸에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많은 장소나 많은 지식 있는 사람들에게 갔으나 아무도 못 도와줬어요. 한 달 지나서 엄마가 갑자기 이런 말을 했어요. 누군가 내 마음속으로 예수 믿는 그 큰 어머니 집에 가야 한다고, 거기 가면 살 수 있다고 하시네. 계속 이 말을 들려. 그래서 나 큰 어머니 집에 데려다 줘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아빠하고 제가 엄마 말씀을 믿지가, 믿지 않았어요. 우리가 엄마를 믿지 못해서 엄마가 스스로 동생을 데리고 큰어머니 집에 갔어요. 동생은 그때 너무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엄마를 따라갔어요. 큰어머니 집에 가셔서 일주일 만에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엄마께서 낫는 것을 보고 저도 교회에 다녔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여전히 옛 죄 속에 있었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저 자신을 미워하며 살고 있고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 늘 하고 있을 때 한 세미나 강의 끝 목사님, 목사님에게 기도를 받았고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래된 것을 지나갔으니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라. 이 말씀 듣자마자 회개의 기도에 빠졌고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 만난 이후로 제 삶과 가정에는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 엄마는 교회의 기도 인도자이십니다. 저도 군포에 있는 군포 네팔 교회에서 worship 리더로서 섬기고 있습니다. 씨디티에스는 학, 씨디티에스 학교는 아, 산본 아름다운 교회에 섬기는 박병철 집사님과 권사님께서 알려줬어요. 알려주셨어요. 저를 받아주시고 교육, 교육 지켜주신 산본 아름다운 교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배워야 할 것들이 많고 우리 학교 간사님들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로 저를 한국에 여기까지 데려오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 믿습니다. 이 시간이 찬양을 통해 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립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인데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인데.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